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똘똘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온 마크 방송. 아예 다 방송을 오랜만이죠? <clears throat> 오늘은 슈퍼점프란 점프맵을 해볼 거예요. 되게 신기해요. Rules. Don't cheat, don't break or place block. Only switching sprinting mode. 스프린트 이거 달리기. So let me know if you do a video of this amazing map. <coughs> Super jump. 길을 한번 가보죠. <coughs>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어. 또, 제가 야생 컨텐츠 올리려 했는데 모르고 못 올려. Tutorial level. You must complete this level. 에이, 이게 뭐야? 아이고, 이게 뭐야 이게? 아니 뭐야? 어이구. 짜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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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하. 아, 잠깐만, 잠깐만. <coughs> 어, 뭐야? 어? 뭐지? <coughs> 와, 1라운드 왔어. 와, 쩐다. 짱 신기한데? 이 빠지면 어떻게 되지? 아무것도 안 되네. 그럼 만약에 빠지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짱 쉽다. 아우, 짱 쉬워. 이건 한 방에? 오케이. 좀. 오케이. 1단계 클리어. 2단계. 아이, 이거 짱 쉬워. 아이, 쉬워. 이거? 이렇게. 이렇게. 아이고. 뭐야. 응? 응? 아, 내가 어떻게 이런 거에 빠질 수가 있지? 다시 간다. 응?
아, 방금 아무 일도 없었죠? <coughs> 쭉 가보겠습니다. 에이, 얼음. 쭉. 오, 순간 떨어질 뻔했어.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말이 아니지. 천천히. 됐어. 에이, 그냥 가도 되잖아, 이렇게. 얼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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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깜짝 놀랐네. 이거는 4단계인가? 몇 단계지, 이거? <coughs> 4단계겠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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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할걸. 연습하고 방송할걸. 자, 어이, 어이, 자. 이 한 방에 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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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클리어. <coughs> 5단계. <coughs> 죄송합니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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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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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This is the ice gonna. 그럼 몰라요. 아니, 어떻게 다 깼는데, 마지막에서 죽을 수가 있냐고. 이건 뭐냐고.
<coughs> I'm fucking babe. I'm fucking down. I need your love. I need it now. 암 걸릴 것 같아. 시청자들, 난 암 안 걸려요. 재밌어요, 저는. 전 암 안 걸리는데, 시청자분이 암 걸리니까 빨리 깰게요. 제가 웃겠죠? 아이고, 쉽게. 여긴 지옥인가? 맨루비리 8. <coughs> 이 또 쉽게, 어이쿠, 어이쿠, 어이쿠. 아, 이게 뭐야. 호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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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. 아, 제가 그동안 방송을 못 찍은 이유가 제가 계약해갖고 한동안 못했어요. 이렇게 하고, 이렇게, 오, 이렇게 하고서 지름길 아닌가? 그냥 여기로? 오케이. 아, 여기 구렙. 그럼 되게 쉬운데? 아니, 다른 점프맵이랑 다르게 다 쉬워, 이게 맵이. 그죠? 쉽죠? 쉽지 않아요? 되게 쉬운데? 왜 이렇게 쉬워? 점프맵이? 점프맵이 되게 쉬운 편 아닌가? 지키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? 뭐였습니까? 저의 점프력! 둔, 두두둔. 네, 이 정도는 다 할 수 있죠. <coughs> 자랑한 건 아닙니다. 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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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. 어쩌, 아, 다시 도전이다.
그냥 하죠. 해봤자. 에, 또 올라갈 뻔했어. 이 큰일 났다. 딱, 딱, 딱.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아파. 오! 어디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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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? 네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아무튼 깼습니다. 슈퍼 점프라는 탈출, 점프 맵을 깨웠고요. 그래도 계속 했으니까 시간 날 때마다 쫌쫌이 방송 올리겠습니다. 그럼 이만.